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온 데는 동탄에서 유명한 홍종흔 베이커리죠. 옛날에. 지금은 골드 헤겔이라고 바뀌었는데 구대 명장 홍종흔 아저씨가 여기 앞에 바뀌었어요. 한 얼마나 됐죠? 한 일 년 넘었나요? 리모델링 한지?
어, 일 년 좀 넘었어요.
예, 앞에는 또 다른 음식점으로 또 이거 임대해 주신 것 같은데, 아, 예전에 낮에 좀 오려고 했는데 오늘 아시는 분 만나서 겸사겸사 한번 와서 찍어보려고 왔습니다. 또 안에 들어가서 영상 또 맛깔나게 또 찍, 찍고 영상 올릴게요.
아,
저쪽 정원을 찍어야 저쪽에 진짜 사람들 정원이 있고 그냥 조경, 조경하고 그런 거.
정원이요? 음. 아, 이거 뭐 밤인데도 많네요, 사람.
이쪽에서 좀, 이쪽에서 이쪽에 딱 좀 소나무하고, 그지?
아, 이거 여름에 분수 나오나요?
어.
아, 근데 지금 뭐 아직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.
여기 이모도 있어.
네, 저기 오늘 같이 오신 분 한번 좀 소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누구시죠, 근데?
저는 동탄에 지금 거의 십 년 가까이 살고 있는 어, 동탄 러버입니다.
네. 네. 네, 아, 뭐 아는 지인분인데요. 오늘 어떻게 동탄에 왔는데 영상 찍게 되네요.
혹시 빵도 드실 거예요? 저녁 때 와서 해봤는데 저녁 때는 빵이 거의 없어요.
몽블랑이요?
전부터,
뭐라고요?
전부터 이 골드헤겔 생기기 전부터 포인트가 쌓였었으니까요.
예. 그때는 홍종흔 베이커리라고 했었잖아요.
예.
아니 뭐 가면서 찍어도 돼요. 아, 뭐 여기 저녁인데 사람 엄청 많네요. 아, 이거 홍종흔 아저씨, 아, 뭐 대단한 것 같아. 아.
준, 준재벌이죠, 준재벌. 여기도 일 층 화장실 앞인가? 여기 삼 층 그 루프탑이 그 잘 보이긴 하겠지.
네.
야경.
네, 아, 저기 커피숍도 좀 많이 다녀봤는데, 아, 여기 혜경궁 베이커리 이후로, 아, 여기 엄청 좋네요. 네, 이거 빵 아까 이름 뭐 기억 안 나네요. 근데 이거 맛있네.
어, 크로와상하고 좀 진짜 비슷하게 생겼는데 안에는 훨씬 더 부드럽고 촉촉하네요.
네. 네.
강추드립니다.
네, 이거, 어, 맛있는데? 아, 근데 여기 홍종흔 아저씨, 아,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. 아, 할 때마다, 예. 뭐, 얘기, 얘기하실 건가요?
그냥 시원하게 이 일대가 다 자기 땅, 자기 땅이다 생각하고 드시면 오늘 하루 굉장히 행복하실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래요?
<laughs>
아, 여기 다 홍종흔 아저씨 땅인가요?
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.
예, 아, 뭐, 동탄 오래 사셨으니까는 뭐, 뭐, 얼추 비슷하겠죠? 뭐, 그런 내용이.
좋아요. 여기 확 트이고
아, 근데, 아, 저기 앞에 건물도 예전에 새로 지은 걸로 알고 있는데, 여기다 다시 지은 거니까, 아, 여기, 아, 좋네요.
동탄이 이제 복이 많은 땅이죠. 나.
예, 그런 것 같아요.
어, 잠, 잠깐만요. 잠깐만요.
네, 오늘 같이 영상 찍고 계시는데 많이 와보셨나요, 여기?
네, 거의 뭐 애들하고 가족들하고 그 뭐 어버이날이나 어린이날이나 주말에 자주 오고 있습니다.
네. 네, 어, 저기 뭐 어항도 있네요?
저 어항은 뭐 여기 끝판왕이죠.
어, 혹시
물멍 때리기도 좋고 애들도 좋아하고 다 좋아합니다.
저거 한번 좀 찍고 가면 안 될까요?
예.
어, 어항이 있네? 이거 금붕어 아닌가요? 저거 한번 찍어놔. 아, 아, 너무 잘 돼 있네요. 아, 잠깐만요. 와, 저쪽은 엄청 이쁜데요?
예.
저, 저는, 아, 저기서요?
저기서 이제 우리 애가 이제 낮잠 잤다 이거죠. <laughs> 시원해갖고.
야, 여기 또 뭐 있네요? 여기는 뭐 자체 브랜드 같아요. 아, 여기, 여기거든요? 혜경궁 베이커리, 아, 여기 아닌가요?
맞네. 해경이 에베니스.
혜경궁, 예.
저 엘리베이터 한번 타고 갈게요. 엘리베이터 저희 안 탔거든요.
여기는 인테리어가 정말 골드스럽고 정말 세련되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네. 네. 아.
고급스러워. 그러니까 너한테 일이 되고 스트레스가 되는 거지.
네. 아, 여기
여기는 아니야.
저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?
들어가.
여기 혹시 고기 있나요?
아, 여기 잉어하고 엄청 많아요.
잉어요?
네. 지금 저 다리 밑에 이제 밤에는 숨어 있는데 낮에는 잉어가 엄청 많이 있죠.
네. 아. 어. 야. 이거 조경에도 엄청 저기,
신경을 많이 썼어요.
예, 아닌 것 같은데. 와.
어, 이게 이 조경이 약간 일본식하고 약간 한국식하고 굉장히 좀 조화가 잘 이루어진 것 같아요.
네. 아, 뭐 대단하네요. 아, 홍종흔 아저씨, 아, 뭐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아까 홍종흔 아저씨 본 것 같은데, 저기서.
여기가 홍종흔 아저씨 고향이자 본점이니까 아마 뵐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엄청 잘 해놨네. 여기 근처에 십이 대 명장 박준수 아저씨, Osan에 또 명장시대.
어, 그런가요?
예. 아, 또,
Osan의 제빵왕인가요?
예, 뭐 서로 양분해서 지금 뭐 나눠 드시는 것 같던데.
어, 그렇군요.
아, 여기 동탄 말고 어디죠? 저쪽에? 하나 또 큰 데 있던데. 홍종흔 베이커리?
음,
잠시만요. 구 대죠? 구 대. 홍종흔 아저씨.
어, 여기 진짜 골드헤겔 황금의 언덕이네요.
예. 아. 어, 이거 용이네요, 이거. 야, 엄청 잘 해놨네, 이거.
아, 네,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겠네요.
예.
이 저기 지금 이, 이 조형물이 다 저거 뭐죠? 장수랑 부자를 상징하는 그런 것만 지금 해놓은 것 같은데 다?
맞아요. 코끼리도 부귀를 상징하는 거고,
예. 코끼리, 거북이, 이거 뭐죠? 이거 부엉인가?
부엉이죠. 부엉이는 지혜와 장수를 뜻하고,
저기 앞, 저기 앞에 용, 용 있었는데 저기?
용도 있고
와.
십이지신도 있고, 그리고 또 해태도 있었던 것 같아요.
응. 와.
그 해태 여기 있네요. 해태.
아, 맞아요. 네, 오늘 동탄에 있는 구 대 명장 홍종흔 베이커리, 지금 이름 바뀌었죠? 골드헤겔.
황금의 언덕입니다.
네. 아, 오늘 와주신 제 아시는 형이거든요.
예, 안녕하세요.
엄, 네, 엄청 지금 잘해주셔갖고 영상 좀 편하게 찍고 가네요.
예, 동탄에 오시거든 꼭 이 골드 헤겔을 찾아주시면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.
네. 네, 아, 여기 저기 동탄 많이 아시나요?
아, 동탄 살이 십 년 차입니다.
네, 그러면 다음에는 동탄 한번 또 싹 찍으러 한번 와야 되겠네요.
예, 동탄에 어, 짜장면 명소로 오시면 됩니다.
네. 구독, 네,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
예, 참고로 짜장면 사천 원, 탕수육 천 원입니다.
네, 다음에는 뭐 짜장면집 중화요리 전문점 한번 가겠습니다. 뭐 구독해 주신 분 감사하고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예.